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사춘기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사춘기란 몸과 정신이 성인이 되어가는 시기를 말하는데요. 남자는 보통 12살쯤, 여자는 조금 더 일찍 11살쯤에 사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춘기에는 키와 몸이 점점 자라면서 남성 그리고 여성의 모습을 갖추어가는 변화가 나타나게 돼요. 이러한 변화를 고급스럽게 2차 성징이라고 하는데요. 아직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선생님이 곧 사춘기를 맞이하는 여러분을 위해서 이런 변화에 당황하지 않도록 사춘기의 몸과 마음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요. 우선 사춘기 몸의 변화를 살펴보면 남자, 여자 공통으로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돼요. 그래서 키도 갑자기 많이 자라고 체중도 쑥쑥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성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생식기 주변에 털이 나고 겨드랑이에도 털이 나기 시작해요. 또한 얼굴에 여드름이 나기 시작합니다. 남성은 변성기를 겪게 되면서 목소리가 굵어지고 어깨도 넓어져요. 그리고 얼굴에도 <laughs> 수염이 자라나고 생식기관이 발달하면서 몽정이 나타날 수 있어요. 몽정은 우리가 잠을 자는 도중에 사정이라는 생리현상을 겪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몽정은 아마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요. 다음으로 여자는 피하 지방이 많아지고 유방이 커지고 그리고 엉덩이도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와 동일하게 생식기관이 발달하는데요. 생식기관의 발달로 생리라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생리도 역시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게요. 이렇게 생식기관이 점차 남성 그리고 여성의 모습을 갖춰가면서 우리는 생식이 가능해져요. 생식이 가능하다는 뜻은 쉽게 말하면 아기를 임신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와우.
그리고 우리 몸에 나타나는 이러한 변화들은 사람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누구는 빨리, 누구는 늦게, 여자가 먼저, 남자가 먼저 이렇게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누구는 많이 변화하고 누구는 조금만 변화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화에 당황하지 않고 그리고 남을 배려하는 태도가 무척 중요하겠죠? 다음으로는 사춘기 마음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사춘기 때는 부모님의 잔소리가 듣기 싫고 선생님도 그랬답니다. 그리고 뭔가 혼자 있고 싶어져요. 괜히 부모님이나 선생님한테는 반항하게 되고 부모님보다 친구들이랑 있는 시간이 더 좋아져요. 그리고 호르몬의 영향으로 사소한 일로 기쁘다가 사소한 일로 짜증나다가 감정이 마구마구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하나 봐요. <laughs> 또한 성적인 호기심도 증가하는데요. 그래서 외모나 이성 친구에 관심이 많아지고 뭔가 외적으로 멋을 부리고 싶고 이성 친구를 사귀고 싶어집니다. 이건 뭔가 내 얘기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내가 슬슬 사춘기에 접어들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제 사춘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오나요? 선생님이 예전에 보건 수업을 할 때 사춘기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지 않고 사춘기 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을 이제 5학년 학생들에게 적어보게 했는데요. 우리는 방금 배웠으니까 이렇게 배운 내용들을 기억하면서 과연 사춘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틀린 부분 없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결과물이에요. 몸이나 마음에 관한 것을 살펴보면 우리가 배운 내용들이 꽤 보이죠? 선생님 몇 개만 말해보자면 겨털? 아마 겨드랑이 털을 줄여서 썼나 봐요. 털에 대한 내용도 있고 사춘기 때는 나쁜 짓이나 나쁜 말을 하고 화를 많이 낸다고 적었네요. 두 번째 결과물이에요. 남녀 서로의 관계가 가까워진다도 있고 여드름이 난다? 아마 여드름인 것 같아요. 혼자만 있고 싶고 뭐만 하면 짜증나고 주변에 따라 기분이 좋지 않다도 있네요. 그리고 예민이 3번 나온 걸로 봐서 아마 사춘기 때는 예민한 상태인가 봐요. 그리고 선생님도 사춘기를 겪었던 사람으로서 뒤죽박죽 정신없는 사춘기의 머리를 그림으로 아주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사춘기에 일어나는 몸과 마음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금은 알 것 같기도 하나요? 사춘기에 일어나는 변화에 좀 더 잘 대처하기 위해서는 친구들과 건전한 활동이나 취미 활동을 하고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도록 노력하고 유머러스한 태도를 가지는 것이 좋고요. 고민을 혼자 가지지 말고 누구에게라도 상담을 하고 털어놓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말로 어려우면 편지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그럼 우리 함께 슬기롭게 재미있게 사춘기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모두들 안녕!